아, 네. 한나 1TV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4시에 방송하는 거를 지금 여기 애국 청년을 만나서 식사 대접을 하고 지금 켜서 죄송합니다. 약속이 늦어졌습니다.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천안에서 온 애국 청년이 제 거 방송을 보고 만나자고 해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식사하고 지금 다시 가서 방송을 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키고 가. 키고 다.
쇼츠 찍으려고.
아, 쇼츠 찍고? 응, 오케이. 쇼츠 찍어서, 쇼츠로 올리고, 또 뭐 틱톡 같은데, 인스타그램 같은데 있으면 다 그쪽에다 올리고, 쇼츠, 틱톡에서 많이 오거든. 틱톡 같은 데서 그렇고. 그래서 두 개가 있으면 잠깐 잠깐 해서 올리기가 좋다고. 근데 두 개가 다 모바일로 터져야지 되고. 아니면 이제 집에 공폰이 있으면 영상 이렇게 이거 세워지니까 짧게 짧게 찍던가 아니면 조금 중간중간 찍은 거 집에 가서 여기 바로 와이파이가 안 터지니까 모바일로 되면 되는데 집에 가서 또 다시 할 수 있고 공폰 갔다가 활용도 해.
네.
공폰 갔다가 sharing 해서 만들어서 sharing 그거로 계속해서 영상 찍는 그거 하고 요거는 그냥 내 방송 전용으로 그거 sharing을 하라고. 아까 나처럼. 여기는 대한문 앞입니다. 시청 앞입니다. 지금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전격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아, 저쪽으로 갈까? 밥을 먹어서 그런가? 좀 따뜻해진 것 같은데 공기가?
네.
장갑 좀 끼고 이제 목도리도 하고 아니 귀마개 하고 이제 전격적으로 이제 찍을 생각하고. 자, 얘가 바닥이 미끄러워. 내 거 신발 바닥이 무늬가 넓적넓적하게 돼서 잡고 가야 돼. 여기는 시청 앞입니다. 이제 지금 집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바닥이 이렇게 생겨서 이게 미끄럽더라고. 이게 미끄럽게 생겼지? 다른 건 또 안 미끄러운데 얘만 미끄럽더라고. 자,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뭐로 찍어요? 그냥 유튜브?
사진 찍어서 영상 편집해갖고 올리려고.
아니, 아까 실시간 할 때 유튜브 실시간 그거 따로 영상 그거 안 만들었죠?
네네, 아직까지는.
유튜브 찍는 거. 프리즘으로 많이들 하는데 유튜브 거로 해도 들어가도 괜찮긴 해요. 근데 실시간이 50명 이상이 돼야지 실시간 되니까. 처음에는 안 됐죠, 실시간?
네.
네, 맞아. 귀 안 오고 왜 귀 얼려. 우리 잠깐.
이거 벌써 출석한데.
그러니까 벌써 추워지기 시작한다니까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천안에서 오신 우리 유튜브 청년.
이거 맨 얼굴 그대로 나가네요.
그럼.
저는 약간 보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 아니야, 괜찮아.
<laughs> 얼굴이 너무 빨갛게 나와요.
잘생겼어. 잘생겼어. 이뻐. 우리 애국청년 천안에서 오신 애국청년 나의 팬님이 오셔가지고 식사를 대접하고 우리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시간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추워서 눈만 내놓고 있습니다. 자, 눈이 안 보이네. 이제 요거를 많이 빠졌나? 이리 갈까? 이리 가도 될 것 같은데 많이 빠졌네.
집회가 벌써 끝날 리가 없네.
아니, 그러지 않고 지금 1번은 빠지고 예배팀 빠지고 이제 지금 올라갑니다. 광화문으로 올라갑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들어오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청년들 나왔는데 나중에 우리 아들도 올라가야죠. 단상에. <laughs> 천안의 아들.
정치라는 주제를 두려워하던 자들, 우리들도 각자의 목소리를
오늘도 많이 왔을걸요, 저쪽까지.
개인의 믿음이 집단적 이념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그림자 속에 숨었던 암흑의 세력이 국민들의 눈앞에 드러났습니다.
배운가?
진실이 거짓과 싸워서 이기고 있습니다.
배운가?
서강성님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것만으로 자유를 외치는 우리의
뭐 잠바 입고 오셨더라고.
응.
목소리가 승리하는 중인 것입니다.
잘 들리나요?
국민들은 이미 깨어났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깨어났어요. 맞습니다. 탄핵 무효 외치러 나왔습니다.
아픈 시절 지나 강인한 리더십이 자리 잡고 그에 힘입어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좋은 나라 만들자는 뜻으로 저희들이 뭉쳤고 그 결과가 지금 이곳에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 서울 1988년에 아까 들으셨던 노래 손에 손잡고를 전 세계가 손잡고 부른 바로 그곳입니다.
찍어드릴까요? 찍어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멸공! 멸공!
그때 서울은 새로운 희망의 도시였습니다.
이게 세로 찍으면 더 많이 오더라고요.
2025년을 사는 우리들도 그 기운을 이어받아 서로의 차이 포용하고 각기 다른 우리 모두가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세로로 찍으면 많이 와.
한마음 한뜻된 이때 이 기회를 바탕으로 우리 미래를 가로막는 어둠의 세력들 일거에 척결합시다.
가로보다. 그래서 찍어서 올리고 이제 빨리 생방 올려봐요.
우리는 아직 해낼 수 있고 그리고 저희는 꼭 해내고 싶다고 믿습니다. 다 함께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대통령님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사이드로 갈까요?
감사합니다.
가해로. 자, 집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놓치고 싶지 않아서 젊은 청년들이 추운 날 유튜브까지 와서 다 전달해.
최인규 대표님 나오셨네. 저런 거 찍어서 올리시고 올리고 생방 틀어요.
큰 박수 한번 또 주세요. 제가 얘기하면서 이제 방송으로 통도 되니까 방송을 좀 보는데 한동훈 한딸 아줌마들이 와서 시비를 걸어요.
멸공! 멸공!
근데요, 시비 걸어도 좋은데 나한테 와서는 안 되지.
그렇지.
3일전에 한동훈 마네킹 갖고 와서 가발 씌워놓고 여기서 가발 벗겨버린 다음에 니네 동훈이 두피 내가 왁싱 시켜버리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그렇지.
못할 것 같지? 카메라 좀 얼굴 좀 찍어주세요. 아니 한딸 아줌마들 못할 것 같지? 내가 한동훈 여기서 가발 벗긴 다음에 여기서 머리 왁싱을 못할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틱톡 다 있어요?
한동훈만 없었어도 이 모양 이 꼴 안 났고
사람이 너무 적게 나오네.
아, 좀 펴요.
한동훈만 없었어도 여기서 벌벌 떨어서 입이 얼어서 여기서 웅얼웅얼 거리지도 않았을 것이며 한동훈 이 개자식만 없었어도 대통령님 지금 이 추운 날 구치소에서 계시지도 않았을 거라 이 말입니다.
펴. 펴. 넓혀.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혹시 송출팀 우리 송출 영상 1번 한번 더 틀 수 있으면 너무 열받아가지고 한동훈 이 새끼 진짜로 한 달 아줌마들 열받으라고 영상 한번 더 틀어도 돼요?
네.
송출 영상 1번 한번 틀어주세요. 그렇지.
Yes, please.
동훈아 여신 아까 쳐먹어라.
<laughs> 아, 영화 만들었네.
잘 먹겠습니다.
북한의 주적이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제 인생을 통째로 반성하며
<laughs>
Fucking genius.
영화네.
자, 한동훈 한 달 아줌마들 좀 가세요.
<laughs>
짜증납니다 진짜로. 한동훈 가발 벗겨줄까? 진짜로. 아, 또 직원들 잘 들었지? 마네킹에 한동훈 가발을 벗기기 시작할 거고. 자, 아무튼 한 달 아줌마들 꺼주셨으니 우리 잘생긴 청년 변호사 한 명 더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저 앞으로 갈까요? 아, 다 올렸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광명시에서 온 연기하고 음악하는 배우 완세라고 합니다.
이제 생방 치고 틱톡 같은 데는
2030 여러분, 우린 그동안 취업이든
끝나고 나서
지금 몇 개 올려요.
학업이든 사회생활이든 결혼이든
지금.
응, 몇 개 올리고서 방 생방해요.
뭐래도 안 되고 힘들고 아무 기약도 희망도 없이 지쳐만 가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틱톡이 많이 올려.
저들은 그렇게 허무주의로 우리 삶을 처참하게 물들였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들에게 화살을 돌리고 우리 가슴에 비수를 꽂은 걸로 모자라 우리 심장을 난도질했습니다. 저들은 우리 미래를 황폐한 불모지로 만들었습니다. 저들은 우리들이 서로 미워하도록 부추겼습니다. 그렇게 우린 저들 손에 이 세상에 홀로 외롭게 내던져졌습니다. 그 고통과 고독에 외롭게 그리고 괴롭게 몸부림치다 쓰러져간 영혼들이 얼마입니까? 제 주변에도 있고 여러분 주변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그렇게 내버려두지 맙시다!
여러분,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엔 우리 손으로 우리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 손으로 죽어버린 법치를 세우고, 우리 손으로 무너져버린 공정을 바로 세우고, 우리 손으로 부정선거를 규명해 잃어버린 주권을 되찾고, 우리 손으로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지켜내고, 우리 손으로 저 반국가 세력, 주권 침탈 세력을 뿌리채 뽑아버리고, 우리 손으로 다시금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는 것을 넘어 제2의 황금기를 기록해봅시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더 합류하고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와 힘이 더욱 커질수록 희망 또한 커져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때야말로 우린 우리 주권과 자유 그리고 미래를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면 늦습니다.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지나가버린 시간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우린 몸소 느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 10, 20, 30 청년분들 부디 집회에 나와주십시오. 이곳 광화문으로 나와서 함께 싸웁시다!
싸웁시다!
시간이 되지 않는다면 각자 위치에서 여론전 등에 힘써 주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고 적은 여전히 거대하지만 부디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더 이상 저들이 우리 삶과 미래를 짓밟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끝까지 싸웁시다.
싸웁시다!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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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사용하나 봐.
멋있죠?
네!
잘생겼죠?
네!
오늘 저 DJ 또 불렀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DJ를 왜 불렀을까요? 저는 이 평화 집회가 축제 분위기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는 옳음의 길을 가고 있고 자유를 향해 가고 있으며 지금 분위기 너무너무 좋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쉬세요, 이제 방송.
자, 우리 DJ 구호 좀 도와주세요. 우리 저보다 동생이에요. 연희야, 큰 박수 해주세요. 빨리 와, 자기야. 20대 우리 이매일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국가수 임현입니다.
얘기해주세요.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성 오추가 실시! 소리 질러!
오!
상상도 못한 유혹은 깊어지네. 맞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I'm on the next.
이거랑 지금 두 개. 이거랑 지금 두 개. 하나는 죽고. 참외왕. 참외왕.
준비되셨나요? 다시 한번 함성 발사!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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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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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고정시켜요. 고정시키고 조금 있다가 이동하자. 고정시켜. 나처럼 손시려.
안 보여져요.
안 펴져? 올리면 되지. 또 올리면 되지.
봐, 금방 많이 왔잖아. 안 세워진다고? 안 세워진다고?
이걸 세우면 안 보여요.
안 돼? 아. 상에서 2m짜리 하나 구해요. 2m짜리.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탄핵무효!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탄핵무효! 여기서 끊고 다시 세로로 방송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로 방송 돌려야 돼.